이 아서고. 아시아 서버 할 때는 조금 이거 언어를 좀 바꾸어 보려고.
対 戦を確認。
언어 바꿔서 해야 좀 그 감성이 조금 확실히 맞지 않을까. 낙상하러 에이.
センサーに反応。
敵残り1名。
우. 나이스.
私たちは家族。
나이스.
負けるわけないって。
마케르 와케 나이테. 야, 언어 바꿔서 하니까 좀 재밌다. 뭔가 새로운 게임 하는 기분이야. B.
動きを封じる。逃がさない。くたばれ。
<laughs> What?
筒抜けだよ。これは慈悲。アルティメットいける。
敵残り1 名。
一人排除。
오!
地獄行きだ。
<laughs> 야무지다. 아니야, 맞아. 이거 내가 야야야 하면은 일본 애들은 약간 아니 아니 이렇게 이해하던데요. 나는 그냥 yes에 ya 해가지고 야야 하는 건데 <laughs> 애들이 야야 이렇게 이해하더라고. 아, hi hi도 이해 못 하던데. 내가 hi hi 하니까 얘네는 내가 안녕 안녕 한 건데 <laughs> 네네 약간 이렇게 이해하던데. 언어의 벽. 오.
え。
헤. 오. 私がやる. 헤. <laughs> 오케이, 까비. <laughs> 따옴표 나왔다. 야, 나 일본인들한테 저렇게 따옴표 받기 쉽지 않은데. 이렇게 일본인들의 화를 끌어내었다. 나쁘지 않아. 콧물 너무 많이 먹으면 머리가 아파. 전 없어서 모르지만. <laughs> 아니, 내가 원래 나도 비염 없이 살한 축복받은 신체였거든. 군대 가서 생겼어. 그러니까 조심해. 당신도 <laughs> 곧 군대.
リロード。
미안. 오! 아, 미안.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그거 맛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
私の力を 信じて。ありがとう。
아리가또. 야, 세이지 성우 목소리 좋은데?
B に向かう。すごいわ。
スゴいわ.
買ってもらえますか？
체임버상.
ありがとう。
ありがとう. 이럴 땐 경갑인데? 아니요. 이럴 땐 팀원의 지갑입니다. 브림스톤.
壁を展開。
<laughs> 야, 이거 진짜 몰라. 브림스톤. 아, <laughs> 이거 진짜 모를걸?
次はドイツだ。
억까하지 마. 어우야.
뭐지?
<laughs> 정말 비비.
目を奪う。スパイクを設置。
아, 이게 소리가 전혀 안 들리니까 일단 맵은 찍혔거든. 플래시.
最後の一人だ。
와, nice try.
アタッカーの勝利。